이 토요 오후 모임에 영상으로 또 이 현장에서 함께할 때 성령 하나님께서 죽으시고 부활하신 예수님이 역사 속에 2000년 전에 실제로 죽으시고 부활했다는 것을, 하늘 보좌 버리고 이 땅에 오셨다가 다시 하나님 우편으로 올라갔다는 이 사실이 실제가 되고 또 사실이 되고 개인적으로 실제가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부활이요 생명 되신 예수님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 오늘은 마태복음 26장 1절에서부터 16절을 같이 보겠습니다. 마태복음 26장 1절에서부터 16절 같이 먼저 읽겠습니다. 시작. 예수께서 이 모든 말씀을 마치셨을 때 자기 제자들에게 말씀하셨다. 너희가 아는 대로 이틀이 지나면 유월절인데 인자가 넘겨져서 십자가에 달릴 것이다. 그 즈음에 대제사장들과 백성의 장로들이 가야바라는 대제사장의 관저에 모여서 예수를 속임수로 잡아서 죽이려고 모의하였다. 그러나 그들은 백성 가운데서 소동이 일어날지도 모르니 명절은 하지 맙시다 하고 말하였다. 그런데 예수께서 베다니에서 나병 환자 시몬의 집에 계실 때 한 여자가 매우 값진 향유 한 옥합을 가지고 와서는 음식을 잡수시고 계시는 예수의 머리에 부었다. 그런데 제자들이 이것을 보고 분개하여 말하였다. 왜 이렇게 낭비하는 거요? 이 향유를 비싼 값에 팔아서 가난한 사람들에게 줄 수 있을 텐데요. 예수께서 이것을 보시고 그들에게 말씀하셨다. 왜 이 여자를 괴롭히느냐? 그는 내게 아름다운 일을 하였다. 가난한 사람들은 늘 너희와 함께 있지만 나는 늘 너희와 함께 있는 것이 아니다. 이 여자가 내 몸에 향유를 부은 것은 내 장례를 치르려고 한 것이다. 내가 진정으로 너에게 말한다. 온 세상 어디든지 이 복음이 전파되는 곳에서는 이 여자가 한 일도 전해져서 그를 기억하게 될 것이다. 그때 12제자 가운데 하나인 가룟 사람 유다라는 자가 대제사장들에게 가서 이렇게 말하였다. 내가 예수를 여러분에게 넘겨주면 여러분은 내게 무엇을 줄 작정입니까? 그들은 유다에게 은돈 30을 셈하여 주었다. 그때부터 유다는 예수를 넘겨주려고 기회를 노리고 있었다. 이제 예수님이 역사적인 진행 사항으로 보면은 그 시간의 흐름을 볼 때 이제 예수님이 붙잡혀서 죽을 때가 같이 왔습니다. 근데 우리가 복음서를 읽을 때 역사적인 순서를 읽는 것도 중요하지만은 예수 그리스도의 죽으심과 부활을 통해서, 이 부활을 통해서 봐야 됩니다. 그리고 십자가의 죽으심을 통해서 봐야 됩니다. 뭐 이렇게 연대의 처음부터 순서도를 보는 것이 연역적인 접근법이라고 그러고, 그래서 현재에서부터 유추해 가는 것을 뭐 귀납적으로 돌아간다라고 하는 걸 문법이라고 하는데, 우리는 성경 읽을 때 성령 하나님에 의해서 먼저 내가 예수 그리스도의 죽으심과 부활을 경험하고 예수님을 주인으로 만난 사람들이 성경을 읽을 때는 진짜 그 사실을, 귀납적인 사실, 내가 예수 주님이 내 주님이 되시고 부활이 진짜가 되었고 십자가가 진짜가 되었기 때문에 바로 예수님의 사랑이 실제가 되어서 그 예수님이 나를 통치하시고 내 안에 살아계시고 내가 예수 안에 있는 것을 분명히 경험으로 또 전인격적으로 그리고 인지적으로 알 수 있어서 귀납적인 방법과 연역적인 방법을 동시에 사용을 해야 됩니다. 그런데 연역적인 방법을 성경을 읽다 보면은 역사적인 역사서이기 때문에 역사적인 시대를 이렇게 어떤 좀 흐름을 써놨기 때문에 항상 우리는 연역적인 방법으로 생각을 하랍니다. 그러다 보니까 맨날 예수님이 잉태하시고 또 태어나서 자라시고 사역하시고 죽으시고 부활하시고 이렇게만 생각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예수님이 하신 말씀이 지금 제자들에게 예수님이 살아계시면서 제자들 앞에 말씀할 때 제자들이 이해를 하지 못하는 것 동일한 겁니다. 요한복음 2장 22절에 예수님께서 죽은 사람들은 가운데서 살아나신 부활하신 후에야 제자들이 예수님 말씀을 기억하고서 성경 말씀과 예수님 말씀을 믿었더라. 우리가 이 예수님의 부활과 십자가를 내가 실제가 되지 않고서는 무슨 말인지 이해가 될 수가 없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자꾸 성경을 읽는데 그래서 구약을 읽을 때 마찬가지입니다. 다시 오실 예수님을 예언하고 하나님께서 이 사람들을 죄 가운데서 살려내온 구속의 역사를 기록해놓은 책입니다. 물론 이스라엘 역사 속 주변 국가의 역사적인 것도 있지만은 역사 속에서 하나님의 인간들을 향한 개입, 그리고 한 나라를 통해 선택해서 하나님이 다윗의 후손으로 직접 사람들에게 확인되어져서 예수님이 다윗의 후손으로 올 수 있는, 혈통을 따라서 올 수 있는 그러한 예언을 통해서 이제 확증을 해주는 겁니다. 그래서 역사적인 사실, 그렇지만은 내가 예수 그리스도 부활을, 예수님의 죽으심과 부활, 내 주인 되심이 인정되지 않고 또 실제가 되지 않는다면은 구약도 마찬가지로 역사적인 것만 막 흐른 하다 보니까 왜 이런 말씀을 하셨는지를 이해할 수가 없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의 죽으심과 부활을 통해서 성경대로 이 땅에 오셨다는 사실과 성경대로 죽으시고 성경대로 부활해 성경대로 올라가 다시 오실 예수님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그때 이제 구약과 또 이 예수님이 기록해놓은 복음서를 읽을 때 분명하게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야지 사도행전부터 왜 예수님이 오셔서 이렇게 이 땅에서 잠깐 동안 살으시고 왜 죽어야 되시고 그리고 왜 부활을 하셔야 되는 것인지 그리고 또 다시 오셔야 하는 것인지를 분명하게 알 수가 있습니다. 오늘도 26장 1절에서부터 16절을 볼 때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 입장에서, 예수님의 부활의 입장에서 보면은 훨씬 쉽게 느껴집니다. 1절에서부터 5절까지 보면은 이제 예수님이 어떻게 하면 죽일까? 이제 뭐 작당모의라고 있습니다. 제사장들과 장로들이 예수님을 죽이려고 근데 이제 명절이 다가왔다. 우리도 지금 우리나라에도 명절이 있죠. 우리나라의 제일 큰 명절이 추석, 그 다음에 설날입니다. 추석이 더 큰 명절이에요, 설날보다. 풍요로운, 예. <laughs> 추석이 더 훨씬 큰 명절로 지내고 있습니다. 설날보다는. 더 많은 사람들이 풍요함을. 하여간에 이렇게 명절들을 지내듯 이스라엘 백성에게도 유월절이라는 명절. 유월절이 언제 생겼죠? 이집트에서 처음 이제 탈출할 때, 이집트의 모든 맏이들, 동물뿐만 사람의 맏이들 다 하나님의 심판 아래서 죽었을 때 어떻게 해요? 양의 피를 문기둥하고 문설주에다가 발라라. 그러면 어떻게 해요? 심판이 넘어간다. 그래서 6월 달에 있는 명절이 아니라 Passover, 넘어간다. 넘을 유자, 넘을 월 찬자로는 Passover 해가지고 넘어갔다. 심판이 넘어갔다. 저주가 넘어갔다. 이 말. 유월절이다. 그래서 어린 양의 피를 발라놓은 사람들만이 살아남는 유월절에 어린 양이다. 그래서 예수님 피를 기억하게 만드는 거죠. 예수님의 피로 다 우리의 죄가 하나님의 심판에서 넘어간다. 이렇게 표현하는 겁니다. 그래서 유월절이 다가오기 때문에 명절 때는 뭐냐면 이제 이 예루살렘에 있는 성전에 사람들이 제사를 지내기 위해서 엄청나게 모여듭니다. 모여들어요. 그 유대에 있는 이스라엘 사람 살고 있는 사람들뿐만 아니라 다른 나라에 살고 있는, 끌려가서 이제 포로 생활하고 그쪽 나라에 적정했던 사람들이 또 오게 됩니다. 유월절이 되면. 그래서 사람들이 모여드는데 명절 때 이제 잡아놓으면 어떻게 해요? 시끄럽다, 시끄럽다. 사람들이 시끄럽다. 그래서 잠깐 멈추자, 뭐 이렇게 이제 백성들 가운데, 지도들 가운데 건의가 있고 논의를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작당모의에서 어떻게 예수님을 속여서 죽이자.
속여서 그물망을 쳐가지고 속여가지고 확 덫을 놔서 잡아서 죽이자. 자, 그런데 오늘 이제 두 사람이 나옵니다. 하나는 향유를 예수님의 몸에 부은 사람, 또 하나는 예수님을 파는 사람. 그래서 이 베다니의 어떤 그 나병 환자란 시몬의 집에 이제 있으면서 한 여자가 굉장히 비싼 이 향유를, 이런 지금도 우리 향들 비싸잖아요. 향수, 그렇죠? 향수들 굉장히 비쌉니다. 조그마한 거, 유명한 것들. 그 당시에도 이 향수들이 비쌌습니다. 이 향유는 언제면은 그 향신료 해가지고 사람들의 시체에다가 이렇게 부어가 썩지 않게끔 부패에 또 방지도 사용하고 있다. 이 비싼 향유를 어떻게 해요? 예수님 몸에다 붓고 부어버렸습니다. 그때 제자들이 뭐라고 그랬어요? 이 비싼 것을 왜 여기다 낭비하느냐는 말이죠. 이걸 팔아가지고 가난한 자들에게 나눠주면 얼마나 좋겠느냐. 참 좋은 생각이잖아요. 그렇죠? 참 좋은 생각인데 예수님 뭐라고요? 너희는 틀렸다. 지금 너희 생각이 아니라 지금 이 여인은 나에게 지금 죽음을 지낼 수 있는 장사를 지내주는 거다. 미리 예비해 놓은 거다라는 겁니다. 이 여인은 예수님의 죽음에 대해서 미리 알려줬는지 어쨌는지 정확한 내용을 압니다. 예수님은 이제 자기가 죽을 때가 왔다는 그 사실을 알고 그 기름 부음이 나를 장사 지내는 것을 말합니다. 그러면서 예수님 뭐라고 그래요? 이 여인은 복음이 전할 때만, 바로 내가 전해질 때마다, 예수님이 전해질 때마다 이 여인이 한 행위도 그대로 전해질 것이다. 어떤 사람에게도 말 안 했어요. 예수님의 죽으심을 예비한 이 향유를 기름 부은 이 여인이 예수님과 함께 꼭 전해진다는 거였어요. 다른 사건들은 전해진다고 하지 않았어요. 뭐 병을 고쳐낼 때 이 여인의 복음을 전해질 것이다. 뭐 바다를 건너갈 때 복음을 전해질 것이다. 아니요. 이 여인만이 딱 이 사건에서 하면서 이 행위가, 이 기름 부음이 전해질 것이다. 그래서 예수님이 전해질 때 이 여인은 반드시 전해질 것이다. 왜 그랬을까? 예수님의 죽으심이 예비되었고 예수님이 실제로 죽으려 했고 바로 그 죽음의 장사가 실질적으로 일어났다는 사실. 그래서 이 여인이 전해질 꼭 복음을 이 여인을 전해진다. 그런데 이제 14절에 16절을 보면은 있습니다. 유다라는 이 예수님의 직접 12명 중에 하나인 제자가 어떻게 했어요?
대제사장 장로들에 가가지고 예수를 내가 당신들한테 넘기면은 어떻게 되겠습니까? 라는 거예요. 어떻게 되겠습니까? 라는. 예? 자, 뭘 해주겠습니까? 나한테. 그래서 은 30냥을 줬습니다. 이렇게 은 30냥을 받고 이제 예수를 팔 수 있는 넘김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우리는 여기 봅니다. 한 여인과 한 제자. 예수님을 위해서 뭘 할까? 예수님을 뭘 할까? 낭비를 어떻게 할까? 그런데 이 제자들은 가난한 사람들이 나눠주겠다는데 은 30냥으로 예수님을 팔아먹어. 가난한 사람들은 나눠줄 돈으로 예수님을 팔아먹는 유다. 우리는 예수를 믿고 나서도 그렇습니다. 예수 믿기 전에야 분명히 이렇게 팔아먹는 게 많이 있습니다. 얼마나 부모도 팔아먹고 자식도 팔아먹고 얼마나 많은 것을 내 이익을 위해서 팔아먹었습니까? 마찬가지입니다. 우리는 예수님이 내 하나님이 아니라고 이렇게 팔아넘긴 사람들입니다. 예수님을 내가 직접 죽인 사람들이라고 분명히 말씀드렸습니다. 예수 믿을 때 내가 예수를 직접 죽인 사람이 아니라고 예수를 믿는다면은 예수를 믿는 게 아닙니다. 내 죄 때문에 내가 예수를 내 하나님이 아니고 내 구원의 주가 아니로 하나님의 아들이 아니라고, 나를 위해 십자가에 죽은 것이 아니라고, 내 창조주가 아니라고 이렇게 죽은 사실이 인정하지 않는 겁니다. 예수님을 믿을 때 내가 죽인 예수를 하나님께 살리셨습니다. 그래서 나의 주인과 나의 왕이 되게 나의 창조주가 하나님이 되심을 증명하였습니다. 그래서 예수를 믿을 때 이렇게 내가 예수님을 직접 죽인 사람입니다. 나는 유다와 같이 이런 세상에 얍삽빠르게 돈 몇십 원에 몇만 원에 예수를 팔아먹었습니다. 우리의 마음은 가난한 사람을 생각한다는 착한 마음처럼 착각 속에 살아왔습니다. 그래서 나는 그냥 괜찮다고, 나는 착하게 살아왔다고, 나는 나쁜 짓 안 했다고 이렇게 살아온 사람들이 참 많이 있습니다. 그런데 제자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예수님을 이렇게 따라왔지만 예수님의 죽으심을 세 번이나 죽으시고 부활하면 세 번, 죽으심에 대한 네 번째 이제 이렇게 이야기를 함에도 불구하고 사람들은, 제자들은 이렇게 알아듣지 못합니다. 그런데 왜 그랬을까? 정말 우리가 예수님하고 같이 산다면은, 죽으심과 부활을 경험해 못하면은 알 수가 없는 겁니다. 그런데 예수님의 죽으심과 부활을 우리는 경험하고 이미 알아버렸기 때문에 왜 그런지 알 수 있는 겁니다. 근데 예수님을 따라가면서 우리는 항상 그렇습니다. 예수님께서 가장 값어치 있는 것을 가장 값어치 없게끔 사용하실 때가 있을 때가 좀 있습니다. 라이언 일병이라는 아주 전쟁 영화가 있습니다. 2차 대전 때 영화인데 일병 한 사람이 독일군에 잡혀 있습니다. 그런데 한 군대가 갑니다. 일병을 구하고 나머지는 다 죽습니다. 굉장히 한 사람을 구하기 위해서 열 서너 명, 다섯 명 정도 죽습니다. 굉장히 낭비입니다. 어떻게 한 사람을 구하기 위해서 그랬을까? 굉장히 낭비처럼 생각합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생각을 뒤바꿀 때가 있습니다. 하나님의 생각을 내 생각으로 뒤바꿀 때가 있습니다. 베드로가 예수는 사람들이 나를 뭐라 하냐, 뭐 예언자라고도 하고 뭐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베드로가 주는 그리스도요, 선생은 그리스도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입니다. 옳다! 이렇게 알려주신 분은 하나님 아버지시다. 그런데 처음으로 나는 제사장 장로들과 이 지도자들 안에서 잡혀서 죽어야 되고 사흘 만에 부활해야 되겠다 했더니 베드로가 어떻게 해요? 죽으시면 안 됩니다. 어찌 그런 일을. 베드로한테 예수님 뭐라고 그래요? 하나 물러가거라. 우리는 예수님을 내 이익을 위해서, 내 이익을 위해서 선택하려고 합니다. 이익을 위해서. 내가 이 땅에 잘 되기 위해서. 그래서 조그만 손해본다든가 어떤 내게 해로운 것, 내게 마이너스가 되는 것들은 싫어합니다. 근데 예수님을 따라갈 때는 예수를 믿는다는 것은 내가 전 인생을 다 걸고 나에게 맡겨준 전 재물을 다 거는 겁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이 아깝지가 않습니다. 왜냐하면 예수님이 전능하신 창조주가 이 땅에 오셔서 자기 몸을 다 내어줌으로써 아깝지 않게 생각해서 아낌없이 주셨기 때문에. 왜? 전능하신 창조주가 사람이란 피조물로 오셔서 아낌없이 목숨을 주었습니다. 창조주가 피조물인 사람으로 오는 것만도 정말 이 말도 안 되는 소리인데 그 피조물인 사람을 위해서 아낌없이 주셨다는 것, 목숨을 줬다는 것은 이건 이해가 안 되는 겁니다. 우리는 예수를 따라가면서 이러한 많은 갈등들이 있습니다. 많은 갈등들이. 그러니까 파경사목을 할 때 혼자 사는데 퇴직금을 모으고 다 모았던 것들이요.
교회당을 세우는데, 후원하는데 사용되죠. 말도 안 되는 소리라고. 어떻게 하시려고? 어떻게 하시려고? 우리는 그러한 모습들이 우리 항상 그러한 모양들을 예수님은 요구하십니다. 이 땅에 어떤 것들을 만들어 놓고 얼마만큼 축적해 놓고 얼마만큼 쌓아놓는 게 아니라 진짜 예수님을 따라가면서 이 가난한 사람을 생각한다면은, 진짜로 가난한 사람을 생각한다면은 예수님이 전부를 주기까지 주는다는 사실입니다. 이게 복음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또 예수님을 위해서는 우리가 영광을 위해서 모든 걸 다 투자를 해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이 가난한 사람은 항상 있다. 이 세상이 끝날, 예수님 다시 오실 때까지 이 땅에 가난한 사람은 계속 남아 있습니다. 왜 그럴까요? 이 세상이 불공평하고 이 세상의 사람들이 불공평하기 때문에, 자기 것만 챙기는 사람들 때문에. 지금도 이 아파트값, 우리나라에 아주 땅 투기들이 엄청나잖아요. 이 돈 전쟁들이 엄청난단 말입니다. 절대로 자기의 값을 낮추려고 하지 않습니다. 나누려고 하지 않습니다. 그러니 당연하게 가난한 사람이 생길 수밖에 없어요. 생길 수밖에 없어요. 왜냐하면은 또 따질 수밖에, 또 각자의 재능마다 다릅니다. 재능마다 다 다릅니다. 그런데 어떤 시대별로 각 재능이 뛰어난 사람만이 많은 돈을 가질 수 있고, 권력을 가진 사람이 또 돈을 가지고 권력을 가져서 더 많은 걸 가지려고 합니다. 이게 세상입니다. 그러니까 가난한 사람은 항상 있는 겁니다. 이 세상 끝날 때까지, 예수님 다시 오실 때까지. 그래서 이 세상에서 가난이 없어질 수가 없습니다. 가난이 없는 건 천국입니다. 이 세상 끝나고 새로운 나라가 새 이스라엘이 이루어질 때 이 가난은 끝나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어떠한 것을 우리 교회도 이게 부족합니다. 이게 없어서 떨립니다. 못할 것 같습니다. 그런 마음들이 아니라 예수님이 원하실 때, 예수님이 원하실 때, 그리고 모든 걸 내어줄 수 있는, 우리가 가장 값비싸다고 하는 건 모든 걸 내어줄 수 있는 나와 여러분 되길 바랍니다. 그래서 유다같이 그냥 몇 푼에 이리저리 흔들리지 않는 그런 사람, 진짜 예수님의 죽으심과 부활로 또 내 감정과 상한 이 감정과 내 상처 때문에 흔들리지 않는 그런 나와 여러분들을 축복합니다.